자, 룬 특성. 자, 룬 특성입니다. 정글 아트록스 룬 특성인데 공속, 공속, 성장방어, 성장마방 써요. 쿨감이 딱히 필요 없어서. 특성은 열광에다가 탱 쪽에 조금 투자한 쪽으로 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아트록스입니다. 보시면서 영상이 재밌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거기다가 구독하신 김에 알림까지 켜주시면은 좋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쟁은 인간의 분노를 만들어내지.
자, 아트록스인데 고속연사포를 쓰는 아트록스입니다. 이것만 하려 그러면은 게임이 다 말아먹혀가지고 한 영상 열 개는 말아먹은 것 같은데 몇 개를 말아먹었는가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인간의
자, 그리고 아트록스는
영혼을
위에 레드팀에서 시작하는 게 편합니다. 이게 정글 도는 코스가 있어요. 자, 이렇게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여기서 바로 옆에 거를 잡은 다음에 자, 무빙을 하는 이유는 이대로 분노 수치를 들고 그대로 가기 위해서. 자, 그러면 바로 요렇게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공기는 분노로 변하리라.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또 피를 채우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인데 E를 찍어도 되고 W를 찍어도 됩니다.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왜냐면 E를 찍으면은 충전이 좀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도 돼요, 되기는. 자, 대신에 어메, 이거 한 대 잘못 쳤다. 빨리 충전해야 되는데. 자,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충전으로 먹고,
승리는 영원,
자, 그냥 빨리 먹고 죽었죠.
블러드.
자, 그리고 나면 자, 여기까지 빨리 와요.
평화는 이상을
자, 그리고 나면 하나 더. 이게 충전 상태로 돈다는 게 중요하거든. 그러면 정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영웅은 비록
자, 그리고 피가 없는 것 같죠? 이런 거 피 금방 채워요. 자, 다 채웠죠? 자, 이렇게 넘어가는 이유는 혹시나 초가스 있으면 싸우려고 했는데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초가스가 지금 집에 갔다가 텔로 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오면 바로 오고.
폭력은 고결한
자, 어차피 정글 것도 없고 집에 가야 되거든. 할 거 없어요. 얘는 갱 가봐야 못 잡고 할 게 없어. 미련 가지지 말고. 초가스 전멸은 이거 하나만 물어봅시다. 천천히. 자, 광
잠시 승리하자.
하나. 아이, 어? 뭘 내가 빼, 빼긴. 왜 빼핑 찍냐? 자, 일단 집. 혹시나 오면 바로 에어번. 점멸 없으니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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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꼬라 박아야 돼. 박아야 돼. 집에 안 갔으면 죽이면 돼요. 자, 아, 테리네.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자, 박아버리고. 자, 이제 집에 한번 갔다 옵시다. 자, 딱히 각 없어요, 저거. 가봐야. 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빠른 정글.
평화는 위선에 불과해.
그리고 가능성이 살짝 보이는 갱킹이면 가주는 거. 자, bottom 피를 보아하니 잘하면 될 수도 있겠다.
붉은 피에서 진정
자, 닥쳐봐. 아트록스 있는가도 확인해야 되고, 네가 Q를 맞출 거란 보장이 없잖아. 자, 충전. 때려봐 한번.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오케이. 오케이. 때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건 굳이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필요 있나?
공포는 본능으로 변하리라.
자, 여기까지 잡았으면 됐지. 자, 깔끔. 자, 혹시나 카직스 있는 거 대비. 자, 우리 육 렙 찍고 탑 한번 갑시다. 육 렙 찍고 뚜벅이 노전멸, 난 전멸. 자, 조져줘야지. 자, 이거 먹으면 육. 자, 육 찍고 바로 탑. 자, 여기서 풀피 채워야 돼요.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을 보인다.
아, 또 탑이 없네. 갈라고 마음 먹으면은 안 보이네.
오케이, 있다.
망설임은 곧 죽음이다.
에이, 이게 안 돼. 어? <laughs> 사거리 씨.
여기가 꼴마을이다.
<laughs> 둘 다 이게 못 가. 씨. 집에 가야지. 아이씨. 그러다가 카직스한테 뒤진다. 어? 카직스 밑에 있네?
잠시 적을
밀어버려! 씨! 자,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그리고 난 아주 매너 있는 정글이야. 아주 매너 있지?
학살 중입니다.
그딴 폼을 안 먹는다.
파괴했습니다.
너나 먹어라. 자, 무 죽어. 자, 그리고 아, 이제 카직스 때문에 빨간 강타를 가게 되겠어. 웬만하면 파란 강타 당연히 전 좋아합니다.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파란 강타로 따라가가지고 죽인, 이런 거 죽인데도 파란 강타가 웬만하면 좋은데 일 대일 했을 때 빨간 강타 안 하면은 조금 골치 아플 애들이 있어서, 물론 파란 강타 하면은 베인 잡기도 좀 좋아 보이긴 한데 나중에 얼만 간다 생각하고 그냥, 자, 얼만 간다 생각하면 딱히 필요 없죠.
영웅으로 칭송받기 위해
자, 그리고 초가스가 라인을 잘 밀었네.
폭력은 고결하다.
궁이 쿨이 돌았네. 돼지 돼지. 항상 쳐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W가 켜져 있는 상태인가 꺼져 있는 상태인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안녕?
느껴라.
응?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자, 미드 미아인데 top으로 온 건 아닌가 보네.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한다.
자, 혹시나 오나 확인하고 올라갔다가 내려온 건 맞네요. top 쪽으로 살짝. 자, top 한 번 더 갑니다. 점멸 뺀 거 봤기 때문에.
연약 따위가 목숨을 지켜줄 것 같나.
자, 대짓 대짓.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바로 가자! 그건 안 맞는다. 내가 딴 건 다 맞아도. 우리가 잡을 것은 오직 초가스뿐이다.
떨게 해주지.
딴 놈은 쳐다보지도 않는다. 초가스만 조지면 됩니다. 어차피 딴 놈은 우리가 가봐야 못 잡거든. 도망을 존내 잘 다녀서 어차피 못 잡아요. 자, 돼짓돼짓하게 만들어주자.
전쟁은 인간의 진노로
아주 그냥 쫄깃쫄깃할 거야. 속이 못 잡아. 네가 니를 어떻게 남의 탑 앞에서 잡니? 우리 원거리 때릴 것도 없는데. <laughs> 바로 간다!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왜냐하면 당연히 공속템을 더 가고 딴 거 나중에 이걸 가고 싶지만 아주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그러다가 또 서렌이 터진다거나 아니면 우리 편이 싸가지고 게임이 터진다거나 둘 중 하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바로 정글템이고 나발이고 이거부터 가겠다.
욕심은 영혼을
이것이 바로 고속연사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싸움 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나게 싸움 났는데 일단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렌 하고 있는데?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그냥 있어봐. 난 이게 더 소중해.
모든 피해는 진정한 전사가 탄생한다.
오케이.
빛이 인간.
이제 일 대일 이기겠지? 질 수가 없죠. 저렇게나 밟아놨는데. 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템트리를 가기 싫었지만 고속연사포를 그냥 사버렸어요. 초반에 너무 갱을 열심히 다녔나봐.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내가 궁만 쓰면 그냥 씨 고속연사포가 빡빡 터진단 말이지.
폭력은 고결하다.
헛.
고통은 잠시 승리.
자, 그래! 한번 죽어! 내가 보기엔 네가 죽는 게 더 아름다운 그림일 것 같긴 한데. 어, 잠깐만. <laughs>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삼, 일, 땡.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아이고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야!
아군
미안하다! 난 너를 과감하게 버리겠어! 자, 그냥 이 대 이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건 아니야. <laughs> 자, 여기까지만. 아주 좋았다. 약간 균형을 맞추는 좋은 플레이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의 죽음이 나의 승리.
자, 초가스가 집으로 가지 않았다. 그렇다면 내가 먹어야지. 급하게 오고 있는데 이 친구가 켰다.
망설임은 곧
빵! 어? 터졌는데 별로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그렇다면 친구랑 같이 잡으면 되지 뭐. 잘 있어! 어? <laughs> 뭐지? 여러 번 맞았나?
씨앗을 뿌려주마.
제발 이대로 끝나면 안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처치했습니다.
안 된다고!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아니! 왜 고속연사포 아트록스만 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이렇게 작같이 되나? 위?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
몇 번째야 이게? 그렇지! 좋아.
평화는
죽어 드론들! 네가 죽어서 저쪽 애들한테 희망을 주는 거다. 오케이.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님 믿습니다. 희망전도사님!
공포는 분노로 변화.
안 돼요!
공포를 느껴라.
하하하하하. 나 패시브 없어서, 어, 패시브 돌았다. 죽을 수도 있었는데.
고통은 잠시, 승리는
안돼 얘들아. 불쌍한 아이들을 그만 좀 괴롭혔으면 좋... 잘 때. 아, 불쌍한 아이들아.
전장의 지배자.
잊혀질 뿐.
삼. 이건 서렌이다. 이건 서렌이야.
영웅으로 짐승
으흠.
전쟁도 영.
렙업이 난. 자, 일단 공속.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어, 안 먹어? 좋은데?
폭력은 고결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
버티면 멘탈 존나 좋은 거임 이거 이제. 안, 이십 분 서렌 안 나오면 쟤들 멘탈 레알 인정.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아이고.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렇게 희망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희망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약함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아닌데?
전장의 화신.
이건 아닌데?
더블 킬.
이건 아니야!
후퇴한
야, 이 베이 새끼야! 합류해서 싸워야지! 그게 뭐하는 짓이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귀하다.
됐어. 지금쯤이면 나도 죽을 수 있으니까 명분이 있다. 뺄 수 있다. 아, 진짜 고속연사포는 행복할 수가 없냐?
승리는 영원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구인수다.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의견의 힘, 진정한 전사의 현상.
자, 이제 고속서렌포가 잘 터진다. 이제 충전도 엄청 잘 돼요. 자, 고속서렌포의 충전이 구인수의 영향을 얼마나 받는지를 한번 봅시다.
욕심은 나약함을 넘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러면 확인할 수가 없는데? 안 움직이는 놈이 있어야 되는데.
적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음이
자, 구인수 있어도 충전이 더 많이 되거나 그건 없네. 하하하하하하. 사정거리가 지리구요! 오지구요! 아, 여기까지다. 아, 이렇게 두 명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구인수 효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육수부터 육중첩이 되면은 on-hit 스킬을 그 쉽게 맞춘다 그래야 되나? On-hit 스킬이 한 방 더 들어가요. 적중시 효과가 추가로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평타를 한 대 한 대 한 대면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요. 적중시 스킬이 두 배로 들어가니까. 미친, 이걸 쓰고 맞았어?
저것도 상당한 재주죠? 능력이에요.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자, 가자. 오! 야, 희생정신. 서폿이 잘하네. 자, 드디어 사고 싶은 건 일단 샀다.
영혼이 칭송받게 되리라.
이야! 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사정거리를 보았느냐?
짐승스럽게 불안.
그딴 회복으로는 막을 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사정거리를. 좋았어. 이 사정거리야말로 제대로 된 무기다. 그리고 정글 속도는 아유 지리죠. 아, 아 없다 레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쟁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레드가 지금쯤은 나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게 온인 스킬이 좋은 게 그드라 이런 것도 잘 발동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이제
용 따위 지키는 걸까?
좋았다. 나의 사거리를 받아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봤습니까? 이게 바로 어?
전쟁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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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난 강하다고?
적을 처치, 적을
난 매우 강하다고? 어디 앞달 어? 어디 앞구르기를 하는 거야? 어?
잠시 승리는
자, 여기에다가 얼망 들면 도망도 못 가고. 구인수 발동하나? 사거리 오백이면 구인수, 아 구인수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루난 발동하나? 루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 이것도 근접으로 치긴 근접으로 치나 보네요. 거드라를 갈 것이냐 아니면은 얼망을 갈 것이냐 고민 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북석제기를 세 개를 깨버려. 아, 나의 고속연사포 아트록스는 여기까지인가?
진짜.
영원히 칭송받게 되리라.
솔바로남. 솔바로남, 솔바론.
공포를 느
이런 바론 따위! 응원해봐. 음. 응원해봐, 계속. 아니야, 빼봐, 빼봐, 빼봐! 나 혼자 돼! 얘들아! 날 믿으라고! 나 혼자 된단 말이야!
전쟁.
야, 우리 주민 많겠지. 하하하하하. <laughs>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나 죽이고 싶진 않았는데 거기를 도망갈 줄은 난 생각 못했어. 야, 혼자 테러하고 있어! 아, 자기가 세운 벽에 자기가 뒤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영원하다.
가라. 나의 아트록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열망! 가라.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헐. 헐, 못 막겠다. 아, 얘들 부인수도 없고, 아, 이거 루난도 없고 이래가지고 안 될 각인데? 아이고! 어, 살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이고! 넥서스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러면 안 되는데. 하, 속이 쓰리구만요. 일단 구 킬. 구 킬이고, 딜은 내가 많이 안 돌아다녔는데, 그래도 딜량 좀 되네? 적에게 가한 피해량. 물리 피해 이십만. 음, 마법 피해 별로 없고.